여러분 안녕하세요. 슬아랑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요, 외국인 유학생을 위한 자기소개서 쓰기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한국 대학교에 입학을 할 때 자기소개서를 쓰시는 그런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많이 어렵다고 느끼시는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기소개서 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시작해 볼까요? 고고! 네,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를 준비하시다 보면 여러분들이 꼭 만나게 되는 그러한 질문 중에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 질문인데요. 이 질문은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를 쓰실 때 꼭 만날 수밖에 없는, 꼭 쓰셔야 하는 그런 항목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지원 동기인데요. 학교마다 이 부분을 꼭 중요하게 보는 부분이 있어서요. 지원 동기와 대학 입학 후의 학업 및 진로 계획에 대해서 써라 라는 이러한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마 보셨을 겁니다. 그러면 이러한 질문을 여러분들이 써야 할 때 과연 어떻게 써야 할까요? 그래서 오늘은요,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를 다 설명드리기 어려워서 지원 동기를 어떻게 써야 하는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기소개서에서 제-, 대학 지원 동기를 어떻게 써야 하는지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네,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를 쓸 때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는 어떻게 써야 하는지 모르겠다라는 것도 있지만 무엇을 써야 할지 모르겠다라는 내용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를 쓰기 전에 준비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몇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바로 첫 번째는 나의 꿈, 목표입니다. 한국에 있는 대학교에 와서 내가 이루고 싶은 꿈이나 목표가 있는지를 먼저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자기소개서를 쓰셔야 되거든요. 두 번째로는요, 대-, 입학사정관, 즉 그 여러분들의 자기소개서를 보는 교수님께 보여주고 싶은 내 모습을 떠올려야 합니다. 여러분이 가진 많은 장점 중에서 나의 어떠한 점을 보여주고 싶은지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요 부분인데요. 이 대학교 이과에 가기 위해서 내가 어떠한 노력을 했는지, 이과에 오기 위해서 내가 꾸준하게 노력한 점이 있는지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핵심은 꾸준함입니다. 꾸준하게 노력한 것이 있을 때 그러한 부분을 자기소개서에서 여러분들이 잘 설명하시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요. 어, 다음으로 준비할 것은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과 학과가 원하는 인재상이 있어요. 인재라고 하면 그 학교에서 이러한 능력을 갖춘 학생을 뽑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학과에서 원하는 인재상을 확인하셔야 되고 전공 교수님의 연구 혹은 과의 업적 등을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이러한 것을 어떻게 확인해요? 라고 물어보는 학생들이 있을 거예요. 이 내용을 알기 쉽도록 제가 자료 검색 방법을 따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같이 함께 살펴보실까요? 어, 네, 여러분 자료 검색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구글 검색창을 이용했고요. 여기 검색창에다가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를 써야 하는 학교를 입력해 줍니다. 저는 여러분들 오늘 고려대학교로 가지고 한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뭐 지원하셔야 할 대학이 서울대학교다. 그러면 여기에 서울대학교 치시면 되겠죠? 자, 검색을 해보면요. 이렇게 맨 위에 학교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그러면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되고요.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학교의 인재상, 학교가 어떠한 학생을 원하는지와 같은 내용은 대부분 맨 처음 이러한 소개란에 있어요. 소개란 들어가시면 이런 고대 비전 같은 거 있죠. 이런 거에 교육 목표 이런 건 꼭 보셔야 돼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여기 고려대학교의 교육 목적이 나오죠. 아, 이러한 인재, 이러한 사람을 원하는구나 라는 걸 확인하시고 이러한 교육 목표를 가지고 있구나. 그리고 이러한 부분이 있죠. 인재상, 즉 우리 학교가 이 학교가 원하는 학생의 모습, 어떠한 학생을 원하는가, 학생이 어떠한 능력을 갖췄으면 좋겠는가 라는 부분이 여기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하고요. 여기에 나와 있는 이러한 단어들, 단어들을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셔서 자기소개서에 써주시는 게 좋아요. 나는 이러한 능력이 있는 그런 학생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의 노력과 관련해서 연결지어서 얘기를 해주면 좋겠죠. 그렇다고 이 내용을 똑같이 복사 붙여넣기를 하시면 안 되고요. 네, 이러한 내용을 참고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이고요. 두 번째로 여러분이 가고자 하는 학과에 대한 설명이 있어야 하잖아요. 그러면 대학, 대학원을 들어가면 이 대학 안에 여러분들이 어떠한 대학에 무슨 과를 가는지 보셔야 돼요. 어, 대부분 국어국문학과 같은 경우에는 네, 이제 이렇게 학과, 문과대학에 대부분 나와 있고요. 학과에 들어가시면 학과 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국어국문학과, 뭐 한국역사학과, 한국사학과, 사학과 이런 등등등이 있고 각 크게 한 대학이 있고 고려대학교 하나의 문과대학, 뭐 상경대학 이런 것들이 있고 그 안에 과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과를 이렇게 검색하셔가지고요. 옆에 보시면 대부분 모든 학교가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학과마다요. 그러면 그 홈페이지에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요. 여기 학과 소개 같은 거는 꼭 들어가셔서 교육 목표, 비전 같은 거는 꼭 읽어보시길 바라고요. 또 교수님, 이 이제 어떠한 교수님이 있으신지 쭉 들어가셔서 교수님마다의 연구 논문이나 업적이 있으시면 꼭 들어가서 이렇게 클릭해서 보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논문들이 있고 어, 이러한 걸 썼다라는 책도 있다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뭐 이런 논문이나 책 같은 거를 내가 봤음을 거기에서 내가 어떻게 노력했음을 여러분들이 언급해 주시면 좋겠죠. 네, 그리고 꼭 보셔야 하는 것 중에 하나는 연혁인데요. 이 연혁이라고 하면 그 학과가 어떻게 발전해 왔는가인데요. 이런 것들을 보시면 좋은 점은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써 있는 학교도 있지만 자세하게 써 있는 학교들도 있어요. 그런 학, 그런 학교 같은 경우는 이 학과가 어떻게 발전했고 현재 어떠한 업적이 있는지를 더 자세히 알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요. 그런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여러분들이 꼭 확인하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교과 과정이에요. 교과 과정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들어야 하는 과목들이 있는 것들인데요. 이런 과목들이 이렇게 되어 있구나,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러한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검색하시고 그 검색한 내용과 나의 연결성을 잘 이렇게 찾으셔가지고 자기소개서에 녹여서 잘 이렇게 이어서 연결되어서 쓰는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네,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앞에 영상을 통해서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다 살펴보셨기 때문에 이번에는 자기소개서를 쓰기 위한 그런 표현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기소개서에서 사용하는, 자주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표현들을 알아볼 건데요. 먼저 자기소개서에서 그 맨 처음에는 지원 동기를 말해야 합니다. 내가 이 대학을 들어가고 싶은 이유, 내가 이 대학에 원서를 넣은 이유를 설명해야 되는데요. 그것을 설명할 수 있는 표현들은 크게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제가 무슨 대 무슨 과에 지원한 이유는 뭐뭐기 때문입니다.
제가 땡땡 대학교에 진학하고 싶은 이유는 뭐뭐이기 때문입니다. 지원한 이유, 진학하고 싶은 이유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고요. 제가 땡땡땡 땡땡 대학교 무슨 과에 진학을 희망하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 무엇입니다. 이런 표현으로 내가 이 대학에 지원한 이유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앞에 지원 동기를 말하는 것은 자기소개서에서 맨 첫 문장에 해당되는 내용이었죠. 그렇게 동기를 밝힌 다음에는요, 그 다음에 들어가야 할 내용은 무엇이냐면 바로 내가 이 과에 진학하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했는가, 혹은 나의 꿈, 내 꿈과 이 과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가, 이러한 내용을 꼭 적어주셔야 돼요. 특히나 여러분들에게 제가 앞에서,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 과에 혹은 이 대학교에 진학하기 위해서 꾸준하게 내가 어떠한 노력을 했는지, 내가 한 노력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노력을 쓸 때, 노력에 대해 설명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은 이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땡땡 대학교에 입학하기 위해서, 땡땡 학과에 진학하기 위해서 어떠어떠한 노력을 꾸준히 해왔다. 이러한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노력한 내용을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기소개서에서 꼭 빠지면 안 되는 것, 꼭 써야 하는 내용 중에 하나는 바로 여러분의 꿈, 목표입니다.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이 과에 진학하게 되었다. 이 목표나 꿈을 내가 이루고 싶어서 이 대학교에 온다라는 내용이 꼭 들어가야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노력에 대해 쓰시고 여러분의 꿈이 뭔지에 대해 쓰신 다음에 마지막 끝 내용, 마무리를 할 수 있는 내용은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대학, 땡대학교에 진학하면 제 꿈을 이룰 수 있는 가장 좋은 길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지원하게 되었다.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고요. 아까 앞에서 제가 학과에서 어떤 업적이 있는지 혹은 그 학과에 어떤 연구가 있는지를 알 수 있다라고 했죠. 그러한 걸 명확하게 알 수 있는 학과가 있다면 이러한 표현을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땡땡 대학교 땡땡과는 어떠한 강점이 있다. 네, 그 지원 학과의 연구나 업적을 언-, 연구나 업적을 언급해 주는 거죠. 음. 이러한 장점이 강점이 있다. 이러한 점을 내가 배운다면, 음, 배운다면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어떤 꿈을, 이, 나의 꿈을, 나의 이러이러한 꿈을 이룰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걸 설명하면서 뭐뭐라는 뭐 한국 주한 대사관 뭐 이런 것처럼요. 한국에 뭐 한국을 뭐 알리는 그러한 외교관이라는 저의 꿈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 때문에 지원하게 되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한국어 이제 한국어를 배우면서 한국 대학에 오는 이유가 명확하게 나타날 수 있는 게 이러한 꿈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꿈을 정확하게 적어주시고 그 목표와 꿈을 이루기 위해서 이 학과에 지원한다 라는 내용이 명확하게 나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여러분, 자기소개서를 쓸 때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이 주의사항만 같이 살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자기소개서는 나를 설명하는 내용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이야기를 솔직하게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언가 너무 추가하거나 실제로 경험하지 않은 내용을 쓰면 면접을 볼 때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자기소개서는 글자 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내가 정말로 하고 싶은 내용을 적어야 하거든요. 그럴 때는 먼저 개요를 작성한 후에 쓰는 걸 추천드려요. 개요를 작성해서 내가 어떠한 내용을 쓸지 정리가 되어야 그 짧은 글 안에 나를 충분히 표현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한 번에 나오는 글은 없습니다. 여러 번 수정하셔야 되고 여러 번 고쳐서 더 좋은 자기소개서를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문장을 쓸 때는요, 너무 길게 쓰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돼요. 간결하고 짧고 명확하게. 그렇다고 문장을 다 너무 짧게 쓰시면 안 되고 어, 적당한 선에서 간결하게 명확하게 쓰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요, 핵심 내용을 먼저 말하고요. 그 후에 설명을 해야 합니다. 먼저 자기소개서에서 내가 이 학과에 지원하게 된 동기를 먼저 딱 밝히고요. 내 꿈이나 나의 노력, 목표 이런 걸 먼저 말하고 그 이후에 설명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러한 내용으로 쓰신다면 자기소개서를 충분히 잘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아, 여러분, 어, 저에게 궁금한 내용이 있거나 혹은 연락하고 싶은 그런 것들이 있다면 이렇게 메일이나 인스타로 디엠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